안녕하세요. AI native를 위한 날것의 생산성 코리세이아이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AI 코딩 툴 레플릿에게 넷플릭스를 만들어줘 라고 시켜서 5분 만에 그럴듯한 앱 UI를 만드는 충격적인 과정을 함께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진짜 되네요 라며 놀라워하셨는데요. 하지만 현실은 동화가 아니었습니다. 제가 그 앱을 좀 더 다듬어 보려고 몇 가지 추가 요청을 하는 순간 재앙이 닥쳤습니다. 네, 무료 플랜의 크레딧을 전부 소진해버린 겁니다. 레플릿이 강력한 만큼 AI가 일하는 비용도 만만치 않았던 거죠. 그래서 오늘 저는 플랜 B를 가동하기로 했습니다. 바로 우리 채널의 또 다른 주인공 커서로 갈아타서 넷플릭스 클론 코딩을 완성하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여러분은 AI와 협업할 때 부딪히는 진짜 문제들과 그걸 해결하는 현실적인 노하우를 배우게 될 겁니다. 그럼 좌충우돌 클론 코딩 2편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단계 이사 그리고 비용 절감 세팅. 먼저 레플릿에서 만들었던 코드를 전부 복사해서 커서의 새 프로젝트에 붙여넣었습니다. 이사는 간단하게 끝났죠. 여기서 초보자분들을 위한 첫 번째 꿀팁입니다. 커서에서 AI 모델을 선택할 때 무조건 비싼 GPT나 클로드 오푸스를 쓸 필요가 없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모델 설정을 누르고 Auto로 설정해주세요. Auto 모드는 제가 던지는 질문의 난이도를 AI가 스스로 판단해서 간단한 질문에는 빠르고 저렴한 모델을, 복잡한 질문에는 똑똑하고 비싼 모델을 알아서 골라 쓰는 가성비 모드입니다. 이렇게만 설정해도 우리의 소중한 크레딧을 엄청나게 아낄 수 있습니다.